수열 제15항을 구하여라 그랬죠. 아직 등비인지 등차인지 모르잖아요. 자, 이거 한번 봅시다. 이거 먼저 보면은 통분하면 3분의 4가 되고 2 더하기 3분의 2는 3분의 6, 3분의 8이 되네. 자, 이거는 3분의 15, 16이 되고 3분의 30, 32 이렇게 되죠. 자, 이거 그 분모는 그대로 있는데 분자를 보게 되면은 4하고 8 이렇게 갈 때, 그죠? 곱하기 2. 자, 이쪽으로 갈 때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가죠. 곱하기 2. 자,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일반항 구할 수 있죠. A, N은 3분의, 자, 초항 4, 공비가 2에 해당되고 n-1제곱 이런 식으로 되네. 는, 자, 이게 2의 제곱이잖아요. 그죠? 2의 제곱이니까 2의 n 플러스 1, 3이 됩니다. 1 넣으면 2의 제곱 되죠. 2 넣으면 2의 세제곱, 3을 넣으면은 2의 4제곱, 4를 넣으면 2의 5제곱 되죠. A 15항, 15는 3에 그 다음에 15를 넣게 되면 2의 16제곱이 되죠.